그만해, 이제. 그만해, 시간 없다.
아니 이거 아니 편집용으로 레그 막 달리는 거.
하나, 둘, 셋, 넷, 121, 122, 123, 124. 아, 으. 자, 그리고 월요가 같은 경우는 뒤에 이 장비만 있으면 가능합니까?
네, 스트랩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예. 스트랩과 벽. 아, 좋습니다.
예, 벽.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 거죠?
쉽게 요가를 접근하지 못한 사람들한테 이 벨트를 사용하게 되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자세 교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벨트가 또 그런 효과를 주게 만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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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오기 전에 제가 선생님 그 SNS를 봤거든요.
예, 예, 예,
세상에나. 이 장비로 그냥 굉장히 다양한 자세를 보여주시더라고요.
네.
예.
근데 이제 요가 같은 경우는 좀 편안하고 좀 안락한 동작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누구나 쉽게 접근하지는 못해. 유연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이제 월만 있으면 다양하게 누구나 쉽게 여러 가지 동작을 할 수가 있으면서 그다음에 유산소나 코어 운동도 다 가능해요.
네.
앞으로 내십니다. 자, 그대로 오른발 가슴.
가슴.
다시 내리고 왼발 가슴.
오.
다시 그대로 하나.
하나, 둘.
다시 둘. 자, 그대로 한번 뛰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아, 선생님. 제가 뛰고 있네요.
바로 그대로 발을 옆으로 벌리세요. 넓게. 자, 그대로 앞으로 나갑니다.
이야. 바로 돼.
둘, 셋.
예.
펴고.
하이야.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나갔을 때 쭉 뻗어서 다리를 모으셔야 돼요.
하이야. 예. 아, 쭉 뻗었다가, 쭉 뻗었다가.
저보다 더 머리 더 앞으로 나오세요.
어우.
머리 저보다 더 앞으로 나오세요. 하나, 둘, 앞으로 더 나와요.
예. 호.
셋, 머리 앞으로 더, 넷, 다섯, 여섯, 일곱, 날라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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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일곱.
여덟, 더 날라요.
여덟.
아홉, 열, 바로 이렇게 쉬고
날아. 이야. 이야. 우와. 심박수가 바로 바로 올라오네요.
바로 올라와요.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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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 오, 심박수가 빡 올라가면서 몸에 땀도 지금 열도 바로 팍 올라와요.
평소 이제 유산소 운동 부족하신 분들 너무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발을 들고 올라가세요. 이렇게. 오, 잘하신다. 자, 그 상태에서 싹 내려보시고 후 내쉬고, 자, 벽 보고 벽 보고 다시 아랫힘 주고 다시 한 번 더 올리고.
뭐 이거 뭐 이렇게. 아,
자, 그대로 등을 쫙 펴시고.
오, 재밌다 이거.
복근 선생님 너무 잘하시는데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예, 예,
자, 그대로 다시 내려오세요. 후 내쉬고 손목 잘 잡고 손목이도 굉장히 좋아.
예.
자, 복부 엉덩이 더 빼고 더 빼고 더 빼고 다시 들어 올리세요.
쇼!
후 내쉬세요. 자, 그대로 어깨 열고, 자, 그대로 오른발 밑으로 내리시고 오른발 복부 주시고, 우와, 다시, 우와, 다시.
예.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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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여기에 굉장히 힘이 필요한 그런 운동이네요.
네, 근데 이제 줄을 높이면 높을수록 힘들어요.
힘들고.
내려주고 아홉, 자, 손하고 팔 앞으로 한번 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손끝을 바닥에 한번 짚어보고 정수리 바닥. 후 내쉬고 열아홉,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아홉, 넷, 둘, 셋, 넷, 다섯, 똑같이 시작. 그만 쉬어요.
오!
안정적인 보시고 쉬어요.
오!
쉬어.
빰빰빰빰 빠바밤 빠바밤 빰빠밤 날아다니는 그녀를 만납니다. 오, 그녀! 지금 날아다니는 이 상공 몇 미터예요?
4,000m로 합시다.
4000m 상공에서 날아다니는 그녀를 만납니다. 아, 지금 힘들지 않으세요?
지금 벨트가 받쳐줘가지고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아요.
네. 그래요.
네.
오, 세상에. 끈 하나로 이렇게 가볍게 날아다니는 그녀를 4000m 상공에서 만나다니. 예.
이제 골반 아래나 이렇게 어깨 아래 받쳐주면서 틀어진 몸이 교정될 수 있거든요.
예. 예. 오. 오, 예.
네, 그래서 자기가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까지 이제 정확하게 딱 균형을 잡아가지고 할 수 있어요.
네. 오. 오. 예. 아,
뼈가 불균형되면서 그런 사람들이 했을 때 교정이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추천합니다.
네.
저 요가를 좀 했고, 네.
예. 아, 원래 요가를 하셨어요? 그 월요가는 언제 하셨어요?
월요가 한 지는 한 3개월?
예, 월요가 하신 지 3개월이고 원래는 요가 하셨고.
2개월? 네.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아, 어떤 차이가 있나요?
아무래도 매트 요가에서 혼자 하는 거는 자기 스스로 뭐 밸런스나 균형을 맞춰야 되는 게 조금 힘든데, 이거는 벽면과 스트랩을 이용해서 내 몸을 잡아주고, 균형 감각을 키워주고, 네, 내 몸의 통증도 사라지게 해주고,
음. 음. 네. 예. 어? 오호? 어머. 어머 세상에나. 그러니까 얼굴을 보니까 굉장히 상쾌하네요. 저 얼굴은 굉장히 찌그러지면서 상쾌하는데, 아, 선생님 보니까 굉장히 밝아요.
네,
2024년 이 월요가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바뀔까요?
네.
이렇게? 와우! 지금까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셨다면 이제 자신을 지키는 운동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구독! 미안한데 오늘 돈 좀 구독! 이거 아니고요. 자신의 몸을 지키는 호신술, 격투기, 쿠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울산에서 가장 쿠도를 잘하시는 스승 이진철님을 모십니다. 주셔!
오스.
쿠도!
이현철 사범입니다. 오스.
구르기로 들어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쿠도. 구르기입니까?
아닙니다.
뭡니까, 쿠도?
21세기 현대무도 종합격투기인데 도복에 있는 MMA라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몸은 풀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호신술을 배워볼 텐데, 최근에 우리 사회가 그 칼을 든 그런 사람들한테 피습을 많이 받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묻지마.
이걸로부터 우리가 몸을 좀 보호할 수 있는 호신술 가능하겠습니까?
간단한 동작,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동작으로 한번 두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이분이 칼을 든 그런 나쁜 사람으로 오늘 한번 출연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보통 칼이 들어오는 동작이 위에서 찌르는 동작과 그 다음에 밑에서 찌르는 동작, 보통 두 가지로 들어옵니다.
예. 동작 두 가지로. 예.
그러면 순간적으로 얼굴과 목을 꼭 보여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봐야 되기 때문에 도망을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순간적으로 위로 들어온다면 양팔을 뻗고 그러면 한쪽은 시야를 가립니다.
예.
상대의 눈을. 그리고 바로 박치기 하고 도망을 가야 됩니다.
아, 도망을 가는 겁니까?
절대 잡고 늘어지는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밑에서 들어오는 거는 그대로 손을 밑에서 뻗고 낭심 차고 도망가면 됩니다.
낭심차고 도망. 쭈빼기.
한 번 더 봐.
이 쿠도의 어떤 뭐랄까요? 좋은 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쿠도의 좋은 점은 일단 과격한 운동을 즐겁게 좋은 사람들이랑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몸이 좀 섞이다 보면 감정이 조금 상하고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무도다 보니까 서로 이제 선배들과 후배들이 서로 이제 이끌어주고 따르고 예, 배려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패밀리십 이런 게 되게 자연스럽게 형성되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아, 배려하고, 존중하고, 예. 아, 자연스럽게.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고. 쭈빼기.
No, God, please, no! No!
좋아, 좋아, 좋았어.
처음에는 전 다이어트 때문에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실패를 했어요.
예, 아, 예? 왜 날씬한데 왜?
<laughs> 아니, 원래는 더 빼고 싶었는데, 네.
예. 더 빼고 싶었는데.
근데 확실히 예전보다는 몸이 탄탄해진다고, 네, 네, 탄탄해지긴 했어요.
예, 예. 탄탄해졌다. 예.
그리고 이제 밤길 다닐 때도 조금 옛날에는 좀 무섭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는 뭐 가도 저보다 좀 작은 사람 있으면은 괜찮은데?
음, 음, 오. 예.
<laughs> 괜찮을 거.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자신감이 생기고. 아니, 사범님, 방금 그 쓰러뜨리는 그 기술이 뭐죠?
쓸어차기입니다. 쓸어차기.
이야, 쓰러차기.
네.
사실 호신술보다는 딱 보는 순간 이거는 내가 2024년 기술로 만들어 보고 싶다.
네.
이런 욕심이 생겼거든요. 자, 아시아 최강 우리 은철 사모님한테 쿠도를 배워봤는데 아, 진짜 멋진 무술이네요. 자, 시민 여러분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2024년 한 해 건강을 찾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순발력도 기르시고 자신감도 찾으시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격투무도 한번 배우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2024년 활력을 찾고 건강해지고 싶다면 다 같이 운동하세요. 오!